안녕하세요. 애플 마스크예요. 블로그로 부자되기 프로젝트의 일환으로 티스토리 블로그 영상 남겨드리고 있는데 이제는 이사 가야 합니다. 이유는 다 아시죠? 2023년 2월 6일 월요일부터 티스토리 블로그에 카카오가 임의적으로 광고 위치를 조정할 수 있고 수익 배분도 카카오 임의로 조정이 가능하다는 식으로 약관을 개정했기 때문입니다. 아직 이렇다 할 조치는 없지만 어쨌든 위험한 건 사실인 것 같습니다. 무슨 일이든 유비무환입니다. 어떻게 될지 모를 때는 언제든 준비된 자세로 임해야지. 임진왜란에서 이순신 장군이 승리했듯이 우리도 승리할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우리에게는 another 블로그가 바로 유비무환이겠죠. Another 블로그로 많이 올라오는 게 워드프레스인데 워드프레스는 월 정액으로 10,000원에서 40,000원까지 내야 돼요. 근데 그 정도 수익을 못 내고 있는 사람들에게는 조금 부담스러운 것도 사실인 것 같아요. 근데 워드프레스 말고 구글 블로그라는 블로그가 있어요. 공짜 블로그예요. 티스토리처럼 무료 블로그예요. 실제로 구글에서 블로거라고 치면 바로 나와요. 그래서 클릭하자마자 들어가면 블로그 만들기라고 바로 나오고 구글 계정 다 있으실 거 아니에요. 그 계정에서 본인 블로그를 언제든 만들 수 있습니다. 그리고 가장 좋은 것은 블로그를 하나만 아니고 여러 개를 만들 수 있어요. 가장 중요한 건 무료라는 거죠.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은 이미 티스토리 블로그에서 애드센스를 다 받으셨을 겁니다. 그래서 굳이 또 애드센스를 받을 필요가 없이 기존 티스토리 블로그에서 2차 도메인 등록을 하는 방법이 가장 쉬워요. 바로 지금 당장 애드센스 광고를 달 수 있다는 거예요. 근데 이게 어떻게 하냐면 티스토리 블로그 설정에 들어가서 할 수 있어요. 근데 구글 블로그는 안 됩니다. 도메인 주소가 아니라는 거예요. 길게 설명하면 복잡하지만 결론은 도메인을 사야 한다는 뜻입니다. 그래서 구글 블로그 관리 메뉴에 들어와서 보면은 도메인 구입이라는 메뉴가 있어요. 가격이 다 다릅니다. 1년 동안 12달러, 1년 동안 20달러, 1년 동안 50달러도 있고, 그러니까 1년 동안에 12달러 그냥 환율 1,000원으로 계산하면 12,000원. 그 다음에 최대 금액이 보이네요. 80달러 80,000원짜리까지 있네요. 워드프레스보다는 훨씬 싸죠. 워드프레스는 한 달에 아까 말했지만 최소 10,000원인데 구글 블로그는 1년에 최소 12,000원이니까 이걸 사서 기존 티스토리 블로그에 2차 도메인 등록을 하는 게 가성비 면에서는 최고입니다. 그런데 사실 워드프레스보다 검색 노출 면에서 구글 블로그가 약하다는 말이 정설입니다. 그래서 가성비를 따질 것인가, 그래도 나는 돈 내고 노출을 많이 하겠다를 따질 것인가는 여러분의 선택입니다. 오늘 영상의 결론은 너무 한 가지, 그러니까 티스토리 블로그에만 의지하지 말고 여러 가지 블로그로 위험을 분산하면 좋겠다는 겁니다. 특히 티스토리 약관이 변해서 앞으로 어떻게 될지 모르니까요. 역한 심정으로 카카오가 90% 가져가고 우리에게는 10% 줄 수도 있어요. 알 수 없는 거거든요.
그렇다면 당연히 유비무환 정신으로 another 블로그가 필요하겠죠? 구글에 준 돈을 어디서든 받을 수 있도록 미리미리 준비해주는 게 정말 중요한 것 같습니다. 우리에게는 담보가 필요합니다. 여기까지 들어주신 여러분, 정말 감사하고 항상 행복하시기 바랍니다.